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모있는 신나는 인생, 알쓸신생TV입니다. 혹시 여러분 작년에 건강검진 받으러 병원 가셨다가 어? 이게 왜 이렇게 비싸지? 하며 깜짝 놀라신 적 없으신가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65세 이상이신 분들이 매년 수십만 원, 많게는 100만 원 넘게 병원비로 내고 계신 그 검진들, 사실 국가에서 완전 무료로 해주는 거였습니다. 에? 그런 게 있었어? 하고 계시죠? 네, 맞습니다. 정말 있습니다. 그런데 왜 모르셨을까요? 병원에서 알려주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무료로 해주면 병원 수익이 줄어들거든요. 오늘은 이런 꼭꼭 숨어있는 국가 혜택을 샅샅이 파헤쳐드리기 위해 한국헬스케어 정보센터의 김강욱 연구위원님을 모셨습니다. 연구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연구위원님, 정말 65세 이상은 건강검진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게 맞나요?
네, 100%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걸 아는 분이 정말 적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앞으로 절대 병원비 때문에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먼저 실제 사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70세 되신 한 어르신이 저희 센터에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위내시경 받으러 갔는데 15만 원이래요. 대장내시경은 또 20만 원이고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돈을 내야 하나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르신, 그거 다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라고 했더니 무슨 소리예요? 병원에서는 그런 말 한 번도 안 해줬는데요. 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의 핵심입니다. 병원은 절대 먼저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무료 검진을 해주면 병원 입장에서는 수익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유료로 하실래요? 무료로 하실래요? 라고 친절하게 물어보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병원 가서 검진 받으시죠? 하면서 자연스럽게 비용 얘기부터 하는? 그럴 때 잠깐만요. 무료 검진 되는 거 있나요? 라고 물어보셔야 합니다. 반드시요. 자, 그럼 지금부터 65세 이상 분들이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건강검진 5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메모 준비하세요. 첫째, 국가건강검진입니다. 쉽게 말해서 기본 건강검진이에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간 기능, 신장 기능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다 무료로 해줍니다. 병원에서 이걸 유료로 받으면 최소 8만 원에서 15만 원 나갑니다. 하지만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2년에 한 번씩 완전 무료로 해줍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거나 가까운 병원에 가서 국가건강검진 받겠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둘째, 5대 암검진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위암, 대장암, 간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검진을 모두 무료로 해줍니다. 특히 위내시경과 대장내시경이 포함됩니다. 이거 병원에서 개별적으로 받으면 위내시경 15만 원, 대장내시경 20만 원, 합쳐서 35만 원입니다. 하지만 국가암검진으로는 완전 무료예요. 검진 주기가 정말 중요하니 꼭 기억하세요. 위암과 유방암, 자궁경부암은 2년마다, 대장암, 분변 잠혈 검사는 1년마다, 그리고 간암 고위험군이신 분들은 6개월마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셋째, 치매 선별검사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데 아는 분이 별로 없어요. 66세부터 시작해서 2년마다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치매 검사 받으면 기본 5만 원에서 10만 원 들어갑니다. 정밀 검사까지 하면 30만 원 넘게 나와요. 하지만 국가에서는 완전 무료로 해줍니다. 신청은 보건소나 치매 안심센터에서 할 수 있습니다. 전국 어디든 있으니까 치매 안심센터라고 검색해 보세요. 넷째, 생애 전환기 건강진단입니다. 이건 66세에 딱 한 번 받을 수 있는 특별한 검진이에요. 일반 건강검진보다 훨씬 자세하게 해줍니다. 골밀도 검사, 인지기능 검사, 우울증 검사 이런 것들까지 다 포함돼 있어요. 이걸 병원에서 개별적으로 받으면 50만 원 넘게 나갑니다. 하지만 국가에서는 완전 무료예요. 66세 되시는 해에 꼭 받으세요. 평생 딱 한 번이니까 놓치시면 안 됩니다. 다섯째, 독감 예방접종입니다. 65세 이상은 매년 가을에 무료로 맞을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독감 예방접종 맞으면 3만 원에서 5만 원 들어가죠. 하지만 보건소나 지정병원에서는 완전 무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폐렴구균 예방접종도 65세 이상은 무료예요. 이것도 보통 10만 원 넘게 하는 건데 무료로 맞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은 보건복지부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들입니다. 제가 임의로 만든 게 아니라 정부 정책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런 엄청난 혜택을 아직도 모르고 지나치고 계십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아끼는 문제가 아니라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도 있는 건강에 대한 권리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민간보험 있으니까 괜찮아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민간보험하고 이거하고는 별개예요. 둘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 여건이 어려우신 분들은 추가 혜택도 있어요. 의료급여 수급자나 건강보험료 하위 20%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더 많은 검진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절대 망설이지 마세요. 이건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국민이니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미안하다, 공짜로 해달라 이런 생각 전혀 없습니다.
연구위원님, 정말 유용한 정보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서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지금 바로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내가 받을 수 있는 검진이 뭔지 확인하세요.
홈페이지에서 건강검진 대상조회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둘째, 내일 당장 가까운 병원이나 보건소에 전화해서 국가건강검진 예약하고 싶다고 말하세요. 유료 말고 무료로요 라고 꼭 강조하세요. 셋째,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어르신, 어머님, 이거 아세요? 하면서 꼭 알려주세요.
네, 정말 중요한 정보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의 핵심은 65세 이상은 건강검진 절대 돈 내고 받지 마세요. 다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내일 병원에 예약 전화 꼭 하시고요. 망설이지 마세요. 이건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오늘 영상이 1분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하고 정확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